천고마비의 계절 가을, 가을입니다. 공부하기 좋은 계절이네요. 초서야 놀자 많이 많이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초서야 놀자 열네 번째 시간입니다. 예, 요즘 계절이 예, 환절기일 듯합니다. 예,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어, 초서야 놀자와 함께 예, 논다 하고 어, 일 회 때부터 계속되어 온 어, 강좌를 쭉 보시면 어, 초서 기초는 충분히 익혔구나라는 생각이 들 것입니다. 거기에 도움이 되도록 최선을 다해서 어, 소개를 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문장을 한번 보시죠. 첨일거우행. 한일자를 더 첨가해서 수레거자나 소우자나 다행행자를 만들 수 있다. 예, 마지막 처리를 한일자로 한다는 얘기가 되겠네요. 자, 한번 보시죠. 이 첨자는 첨가하다 그럴 때 쓰는 글자인데, 이렇게 해서 이 하늘천자잖아요. 여기 밑에는 신방편처럼 쓰고 있죠. 이것을 초서로 쓰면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한일자를 하고 나서 점 찍고 이렇게도 쓰고요. 하늘천자를 생략하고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하늘천. 그리고 수레거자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리고 역시 여기에 말대로 마무리를 이렇게 한일자로 하면 수레거가 됩니다. 이건 동력동자가 되죠. 점을 양쪽으로 찍으면 착오 없으시길 바라요. 소우자는 이렇게 내려서 역시 마지막에 한일자로 하면 소우자가 되죠. 글자의 변형은 크게 없습니다. 다행행자는 조금 변형이 돼 있죠.
자, 다행행자는 다른 데서 다행행자는 이렇게 쓴다라는 것을 이해해 주시면 많이 활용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 다음도 어, 설명이 어렵지 않죠? 점삼상하심이라. 점 세 개로 윗상자도 만들 수 있고 아래 하자도 만들 수 있고 마음심자도 만들 수 있다는 얘기네요. 자, 점자는 너무 그동안에 많이 나와서 이렇게 많이 쓰였죠. 자, 석삼자는 뭐 다른 변화가 있을 수가 없고요. 윗상자는 주로 이렇게 이렇게 쓰네요. 점 세 개로 쓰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아래 하자는 찍고 찍고 찍고. 다른 변화는 없습니다. 아래 하자는. 마음심자는 좀 차이가 있죠. 찍고 밑으로 내려와서 이렇게 하는데요. 이것이 줄어서 이렇게 됐겠죠. 굳이 차이를 얘기하면 점 네 개짜리가 있죠. 점 네 개짜리 이렇게 수평으로 찍어가는 것이라면 마음심자는 두 번째 점을 밑으로 내려 찍어서 마음심자를 만듭니다. 다음 문장 보시겠습니다. 참삼전불별이라. 참여하다 참이고요. 이것은 일, 이, 삼, 사 숫자를 가진 자로 쓰면 이렇게 쓰지 않나, 않는가요? 사실 두 글자 같은 글자입니다. 참삼전불별이라. 이 두 글자는 전혀 구별이 안 된다. 똑같은 글자다 이런 얘기가 되네요. 사실은 두 글자를 초서로 쓸 때는 똑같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씁니다. 물론 이, 이 참자도 이렇게 쓰고 말죠. 둘이 구분이 없다란 말이 틀리지 않네요. 야, 전자는 이렇게 쓰고요. 예. 쇠김자는 이렇게 쓰겠죠. 두 글자의 차이를 비교해 보시고 아니불자는 이렇게 쓰고요. 별자는 많이 소개됐죠. 이렇게 쓰면 별자가 됩니다. 이렇게도 쓰기요. 쓰기도 하고요. 자, 다음 문장 보시면 홍손기증분. 이 자는 뭐 좀채 잘 안 보이는 글자인데 싸울 홍자입니다. 이 자는 많이 보이죠. 손순할 손자고요. 주역의 괘 이름이기도 합니다.
기증분, 어떻게 일찍이 구분하겠는가? 구분이 안 된다. 예, 거의 닮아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두 글자를 보시면 어, 여기에 싸울 투자를 점을 세 개로 처리했네요. 그리고 나서 안에 공자를 이렇게 썼습니다. 그러면 문문자 같으면 이렇게 썼겠지만 이게 싸울 투자형이니까 이렇게 세 개를 써서 공자를 넣었네요. 그러면 이 손순할 손자도 이렇게 했겠는데요. 머리를 이것을 더 줄이다 보니까 이렇게 했습니다. 밑에 공자는 역시 막 같았겠죠. 결국은 두 글자는 태생이 달랐는데 마지막에 모양이 결국은 닮아, 닮아버렸네요. 그래서 어찌 일찍이 구분이 되겠는가, 그런 말을 여기다 썼네요. 일찍이 증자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요. 나눌 분자는 이렇게 쓴 것이 많이 보이죠? 예. 자, 다음 문장 보시겠습니다. 탈구원무의, 빼앗을 탈, 옛 구자죠. 친구로 할 때 구이잖아요. 빼앗을 탈자와 옛 구자는 원래 차이가 없다. 거의 닮아 있나 보죠. 초서로 한번 써 보이시면 두 글자의 차이가 있나 한번 보시죠. 빼앗을 탈자는 이렇게 하고 나서 이렇게 한번 꺾어주고 마디촌자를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자, 이렇게 쓴 반면에 옛구자는 머리는 똑같은데요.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옆으로 점 세 개를 찍어줍니다. 이것만 차이가 있죠. 이렇게 어, 구분을 잘 하시기 바라고, 원자는 특별히 차이가 없습니다. 없을 문자는 초서로 쓰면 이러한 모양이 나오고요. 다르리자는 많이 나와 있었죠. 자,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되고, 다음 문장 보시면 영리자유인이라. 이 영자는 찰영, 상자영 그렇게 합니다. 잘 안 나온 글자이고요. 이 자는 파리할리, 여윌리, 살이 빠졌다라는 뜻이거든요. 거의 글자가 같은데 여기는 계집여자로 되어 있고 여기는 양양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두 글자의 차이가 있다는 얘기죠. 저절로 인연이 따라온 이유가 있다. 이자하고 이자의 차이는 계집여자와 양양자의 차이가 있다. 이런 얘기네요. 한번 초소로 한번 보시죠. 먼저 이렇게 꺾고요. 하나 한자를 찍고 여기서 계집여자를 써주고요. 이렇게 하면 영자가 됩니다. 파리할 이자는 똑같이 쓰는데 여기서 양자를 써주고 이렇게 쓰네요. 이렇게 결국은 두, 두 글자는 계집녀와 양양의 차이로 구분이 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스스로자 이런 모양도 많고요. 이슬유자는 이런 모양도 있습니다. 인자 역시 큰 입구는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이렇게 큰 대자를 넣으면 일부러 이렇게 밖으로 나오게끔 구들꽃자와 구분이 되도록 이렇게 밖으로 나오도록 쓴 분들도 계십니다. 예, 다음 문장 보시겠습니다. 이유문상점. 문자가 물을 문문자였어야 되는데, 아, 뭐, 어, 물을 문인데 문문자에 입구를 넣은 글자지 않는가요? 그래서 말이을 이자는 물을 문자 위에 점을 하나 찍음에 의해서 말이을 이자가 된다, 이런 얘기네요. 그러면 자, 밑에부터 써볼까요? 이게 문문자고요. 이게 입구자죠. 이게 상자도 될 수 있고, 자, 이거는 점자는 많이 나온 글자였죠. 그러면 문자 위에 점, 여기다 문, 물을 문. 여기다 점을 찍으면 이자가 된다는 얘기거든요. 자, 이자는 말이 우리자는 이렇게 주로 씁니다. 거의 문자 위에 점을 찍으면 이자가 된다는 말이 맞는 설명이 되겠죠. 자, 유자는 보통 이런 형태의 글씨로 씁니다. 자, 다음 문장 보실게요. 조득행두문이라. 이게 일을조, 뭐 아침조로 쓰기도 하죠. 일을조자는 다행행자 머리에 문문자를 쓰면 곧 그자가 이를 조자가 된다. 얻을 득자는 거기에서 얻는다. 뭐뭐가 된다. 뭐 이런 얘기죠. 다행행자를 이 앞전 소개할 때 어떻게 썼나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썼죠. 머리 두자는 이렇게 썼잖아요. 문문자는 어떻게 쓰나요? 이렇게 하면 됐죠? 그러면 이제 득자는 이렇게 이렇게 쓰시고, 그러면 이 행자하고 문자, 문, 문문자를 먼저 쓰고 행자를 쓰면 조자가 된다. 그런 얘기, 그런 설명이잖아요. 자, 문자를 쓰고 이렇게 쓰면 이를 조자가 된다는 설명입니다. 문문자하고 여기서 다행행자를 이렇게 쓰면 이자가 되는, 되지 않나요? 여기 구멍을 안 내도 됩니다. 이렇게 써도 이를 조자가 됩니다. 초서가 재미있을 수도 있고 답답할 수도 있고 지루할 수도 있습니다. 초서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은 아주 흥미롭게 보시리라 믿고, 어, 이 강좌가 계속 될 때까지 예, 초서야 놀자 재밌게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